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그걸 만들 건데, 그 뭐지? 민트 롤케이크. 그냥 초록색만 들어있는 그 필름, 어머 어머 어머. 저는 필름으로 롤케이크 만드는 분을 못 봤기 때문에 제가 못 본 거니까 악플 달지 마시고요. 근데 이제 일단은 이제 그 준비물 소개를 해볼 건데, 준비물은 더러운 아크릴 밀대랑 칼이 어디 갔지? 칼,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물감을 꺼내야 되는데 이걸로. 제가 롤케이크를 못 만들어서 자신이 없지만 그래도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토핑입니다. 참고로. 어머머. 죄송합니다. 이제 필름을 꺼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재채기가 나와서. 허허. 필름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찐득하다. 네. 롤케이크 만들 땐 좀 확대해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만약 불편하셨다면은 댓글로 불편하다고 말해주시면 제가 앞으로는 이렇게 잘 안 할 거고,
어딘가 작고 작은 엘프와 요정이
왠지 이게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금 더 이게 현재 크기는 완전 작아요.
언제나 즐거운 소리가 가득한 유튜브
<coughs> 요게 저는 완전 소량 생산할 거기 때문에 일단 저는 저렇게 반으로 갈라줬고, 여기는 웬만하면 공기 안 들어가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들어가는 게 당연히 좋지만, 어머, 죄송합니다. 제 옆에 물건들이 있어서 좀 되게 더러워요. 책상 정리 제가 하는 거 귀찮아해서. 이제 얘가 흰색이 더 작아야 해요. 얘 하는 출처는 전 미니쿠키님 거 보고 하는 거고, 풀점은 그냥 제가 생각해서 하는 거예요. 왜냐면 제 천점 너무 잘 갈라지고 제가 보관을 잘 못해서 그런지 갈라지고 막 그렇기 때문에 풀점으로 처음 해보는 거고, 예쁘든 말든 상관없지만 그래도 그냥 해볼게요. 또 이 색깔로 조색해줬고, 저 정도만 해도 약간 저 색깔이 와사비보다 약간 더 연한 색이에요. 실제로 보면. 근데 이제 얘들 밀어줄 건데 동그랗게 만 다음에 이렇게 밀대로 밀어주세요. 적당한 양으로 밀어주시면 되는데, OPP 있잖아요. OPP 봉투 같은 거. 이제 저는 엘모 OPP를 활용할 건데, 풀점은 바닥에 되게 쉽게 붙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불편해가지고 <laughs> 근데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맞춰서 잘라주세요. 전 일부러 소량하는 거예요. 어차피 망할 것 같아서 그러는 건데, 양은 자기 마음대로죠. 그죠?
숨어 있습니다.
얘는
몸집이 아주 아주 조그마지요.
어쩌지?
난 요정공주 홀리야.
근데 얘는 버려도 돼요.
같이 가.
네, 이렇게 해서
벤과 홀리
이걸 조심스레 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약간 스티커처럼 확 뜯고 싶지만 제 마음대로 안 돼서 <laughs>
파티.
이제 옆에 놔두고 이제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너희 집에 놀러 와서 좋아. 부모님들은 내
그래서 롤케이크 토핑을 느리게 만들죠.
그래, 그러면 정말 좋겠다.
제가 왜 그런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어떨까? 엘프 파티도 괜찮고. 그래, 엘프와 요정 파티 좋다. 친구들한테 그렇게 말해야겠어. 요정 파티에서 마법 보여줄까? 오, 그래, 부탁해.
루시, 점심 먹어라.
어서 숨어. 아빠가 너를 보시면 또 뭐라고 하실 거야. 엄마, 아빠, 돌아오는 제 생일에 엘프와 요정 파티를 열고 싶어요. 괜찮죠?
그거 좋은 생각이구나.
그래서 엘프 벤하고 요정공주 홀리도 파티에 초대하려고요.
루시, 전에도 얘기했잖니. 엘프나 요정은 진짜로 존재하는 게 아니란다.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
아니, 진짜 있어요.
그래도 진짜 엘프와 요정을 루시의 생일 파티에 초대할 수는 없단다.
왜 안 돼요, 아빠?
친구들이 많이 올 텐데 그 애들은 진짜 엘프와 요정을 본 적이 없잖니.
그렇긴 하네요. 네. 나중에 보자, 루시. 안녕. 잘 가.
이렇게 모양은 흐트러졌지만
홀리가 파티에서 마법 좀 보여준다고 했는데.
이제 이렇게
아빠도 마술 좀 할 줄 알아. 잘 봐. 여기 동전 있지? 없어졌지? 오, 귀 뒤에 뭐가 있는데?
와, 아빠가 대신 마술쇼 해주실래요?
그럼 물론 해주지.
안녕, 벤. 안녕, 홀리. 안녕, 얘들아. 루시가 생일에 엘프와 요정 파티를 한대. 잘됐다. 인간 아이들의 파티에 꼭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 나도. 근데 뭘 입지? 그냥 이대로 가면 되잖아. 우리가 바로 엘프와 요정이니까 말이야.
이제 얘를 또
루시의 생일 파티에 초대받지 못했어.
그냥 인간 아이들이 엘프와 요정처럼 꾸미고 와서 노는 파티래.
아,
루시, 왜 한숨이야?
이렇게 해서 이제
벤과 홀리가 제 파티에 꼭 왔으면 좋겠어요.
그럼 초대하면 되지. 눈에 띄지만 않게 하렴. 아빠한테는 비밀이다.
우와, 고마워요, 엄마. 얘기해볼게요.
벤하고 홀리 모양새가
이걸 늘려주세요. 이렇게 조절한 다음 늘려주세요.
홀리, 엄마가 파티에 초대해도 된다고 허락하셨어. 고마워, 루시. 마법을 보여줄게.
파티 게임도 같이 하고. 사실 걔가 홀리만 오라고 하셔서. 그럼 우리가 안 갔으면 좋겠어? 나야 오는 게 좋지. 그냥 모두 다 와. 별일 없을 거야. 대신 내 친구들이랑 아빠한테 들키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약속할게.
굳으면은 이 토핑을 만들기 어려워서 이런 식으로 해줬고, 이제 한번 살짝 이렇게 잘라볼게요.
네 죽는 게 멋진데? 이 엘프 귀도 멋있어. 내가 직접 만든 거야.
안 보여요, 컬이. 이게 만약 컬이 안 나오면 포도 토핑으로 쓸 거예요. 포도 캔디 토핑으로. 일단 나중에 토핑 소개할 때 그때 이것도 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약간 오래 걸린 롤케이크 토핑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여기.